안녕하십니까. 아, 진실과 아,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아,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오늘은 정말 피할 수 없는 이야기를 어, 해야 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전 대표, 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함께했고 서로를 신뢰했던 두 사람의 관계가 이제는 완전히 갈라선 모양새입니다. 최근 국민의힘 내부에서 다시 불이 붙는 당원 게시판 의혹 조사와 이건 단순한 게시판 문제가 아니라는 어, 이야기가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보수 진영의 신뢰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원칙이 걸려있는 문제 사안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한동훈 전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 뜻과는 다른 길을 걸어왔었죠. 지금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가 스스로 말했던 법과 원칙이라는 말, 이제는 본인에게 향하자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장동혁 대표는 당무감사위원회를 출범시키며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당원 게시판에 대해서 해당 행위자는 엄정 조치하겠다. 네. 그 한마디가 보수 전체를 현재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그 해당 행위자가 누구냐? 지금 모든 시선이 한동훈 전 대표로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뭐 아직은 뭐 조사를 해봐야 되겠지만 아, 거의 뭐 유력 확실하다, 그러한 어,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아, 그렇다면 지금 국민의힘 안팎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의 입장은 어떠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지 오늘 정말 중요한 소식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장동혁 대표, 태근티비 가족분들, 당무감사위원회를 구성하자마자 당원 게시판 의혹 조사를 공식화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법과 원칙에 따라 해당 행위자는 엄정 조치하겠다. 아, 이건 단순히 내부 조사 수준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강조해온 법치와 책임 정치의 연장선이죠. 장동혁 대표는 대통령의 철학을 당 운영에 반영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잘못한 사람은 책임을 지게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윤석열 대통령의 스탠스를 이어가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하지만 지금 당 내부에서는 일부 세력이 이 조사를 자해 행위라며 막으려고 합니다. 어디죠? 친한계들이 막고 있죠. 네, 이건 단순한 내부, 어, 내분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원칙을 따르느냐 아니면 편의주의 정치로 돌아가느냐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지금 장동혁 대표가 보여주는 태도야말로 정치의 정상화입니다. 누가 대통령의 친구였든 누가 인기가 있든 잘못이 있으면 조사받는 게 당연합니다. 그게 바로 보수의 정의입니다. 어, 청년 세대는 이런 걸 원합니다. 줄서기 정치가 아니라 공정하게 책임지는 정치. 그 기준을 세우는 사람이 진짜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다면 핵심으로 들어가서 한동훈 전 대표, 그는 누구보다 윤석열 대통령과 정말 오랜 인연을 가진 사람입니다. 검찰 시절부터 함께했고 정권 초반에는 윤석열의 오른팔이라고 불렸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대통령이 공격받을 때 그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정권이 위기에 빠질 때 그는 국민의힘 내부에서 대통령의 노선을 지켜, 지켜줬습니까? 아니면 거리두기를 하며 조용히 빠져나갔습니까? 아, 그는 최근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내 인사 비판은 내분을 일으킬 수 있다. 하지만 이건 리더의 언어가 아닙니다. 문제가 있다면 바로잡고 불의가 있다면 말하는 게 지도자의 자세죠. 그런데 한동훈 전 대표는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그건 품격이 아니라 책임, 아, 책임 회피이며 결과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철학에 대한 배신입니다. 사실 뭐 왈가불가 할 거 없이 그냥 철학이 맞지 않고 당론이 다르다면 당을 나가거나 아니면 뭐 방법이 없, 없을 것 같긴 한데 윤석열 대통령한테 찾아가 석고대죄를 해도 그 죄가 씻겨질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쨌든 지금 일부 친한계 인사들은 지방선거를 앞두고 조사는 부담스럽다, 당원 게시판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덮는 정치, 회피하는 정치로는 절대 저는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수 진영이 윤석열 대통령 중심으로 다시 하나가 되려면 먼저 배신과 불신의 고리를 끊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만약에 한동훈 전 대표가 정말 그러한 일을 벌였다면, 정말 정치적 책임감을 느낀다면 조사에 협조하고 어, 잘못이 드러나면 당과 국민 앞에 사죄해야 합니다. 청년 보수의 눈으로 볼 때 배신은 혁신이 아닙니다. 배신은 잠깐의 관심은 얻을 수 있어도 국민의 신뢰는 절대 얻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늘 말했습니다. 사람에게 충성하지 말고 법과 원칙에 충성하라. 한동훈 전 대표는 진짜 그 가르침을 따랐다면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러한 사태, 사태까지 벌어지진 않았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의 사태는 단순한 내부 다툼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신뢰를 저버린 이들에 대한 국민의 심판의 시작이지 않겠습니까? 장동혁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의 철학을 이어받아 법과 원칙의 정치를 실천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만약 이번 조사에서 조작이나 잘못이 드러난다면 그에 따르는 책임을 지고 정치에서 물러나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잘못을 했으니까 당연히 정치를 그만두는 게 어, 기본적인 논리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당 내에서 내부 총질을 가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민주당이 공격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당이 망가지는데 일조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떻게 보면 그러한 것들이 어, 최소한의 도리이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마지막의 예의라고 생, 생각을 합니다. 정치에서 실수는 있을 수 있지만 배신은 용서받지 못합니다. 보수는 원칙으로 세워진 진영입니다. 그 원칙을 무너뜨린다면 아, 정말 다음 세대 청년들이 다시 아, 그 이름을 믿지 않을 겁니다. 아, 그래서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 정말 우리 어렵고 국민의힘이 힘든 상황이지만 저는 뭐 잘못된 게 있으면 덮고 가자 그러한 주의가 아니라 잘못된 게 있으면 바로잡고 차근차근 어, 방향을 올바르게 잡고 전진해 나가야만이 이 어렵고 정말 험난한 시기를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을 갖추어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영상도 우리 태근티비 가족분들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